자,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더블유씨씨 운동하고 로잔 운동이 현격하게 대조를 이루는데 그 대조를 분명히 하는 것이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박명수 교수님께서 먼저 더블유씨씨적인 운동의 방향하고 대조해서 로잔 운동의 방향이 어떤 것인지 말씀해 주시죠.
근본적으로 이제 구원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점입니다. 아, 더블유씨씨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인간의 해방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서 그것도 특별히 정치적인 해방을 많이 강조했다고요. 그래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전 세계적으로 소위 제삼 세계에서 어, 민족운동이 많이 일어나는데 거기에 참여해서 활동하는 것을 어, 구원이라고 그러고 더블유씨씨 많은 돈이 거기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로잔 운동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그리고 이제 에, 이것과 연장선상에 있어서 더블유씨씨는 구원의 핵심을 에, 이 해방이라고 보기 때문에 죄에서의 해방 혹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이런 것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데 비해서 이 로잔 운동은 구원이라면은 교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라면은 일차적으로 영혼 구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영혼 구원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사회 참여를 우리가 해야 된다. 아, 이런 점에서 이제 더블유씨씨와 이 로잔 운동은 다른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그 다음, 그 다른 측면, 아이씨씨씨랄지 근본주의와 다른 측면도 있는데, 근본주의는 세상을 완전히 무시하고 오직 세상과 분리해서 우리끼리 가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한 데 비해서 노잔은 우리의 가장 중요한 일은 영혼 구원이지만은 동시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점에서 말하자면 아이씨씨씨하고도 어, 어, 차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구원관에 있어서 그리고 선교에 대한 이해에 있어서 완전히 다르다라고 한 걸 명확하게 해주셨습니다. 박용규 교수님 혹시 더 붙일 말씀 있으시죠?
아, 예. 천구백칠십사 년의 로잔 대회의 핵심은 복음전도와 사회적 책임입니다. 예, 그러면서 복음전도의 중요성 그리고 사회적 책임의 이 중요성, 이 둘을 아주 동시에 선교에 있어서 중요하다고 선포하면서도 복음전도의 우위성을 예, 분명하게 드러낸 게 천구백칠십사 년의 로잔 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복음전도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했을 때 더블유씨씨가 주장했던 당시의 하나님의 선교의 이 개념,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은 모든 게 선교라고 하는 이 개념에 있어서는 역사적인 선교라고 하는 것은 교회가 미전도 종족에게 선교사를 파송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선교의 개념을 이해한 것입니다. 예, 그런 면에서 복음 전도의 여전히 중요성을 강조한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적 책임이라고 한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복음주의 교회가 그동안에 사회적 책임을 충실하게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회적 책임의 중요성을 환기시키는 의미도 있지만, 근본주의자들은 분리주의적인 사고를 갖기 때문에 상당히 연합에 대해서 부정적입니다. 그리고 반사회적이고 반문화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본주의, 분리주의 쪽을 향해서는 사회적 책임의 중요성을 환기시켰다고 하는 면에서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역사를 거슬러 올라간다면 우리가 천구백칠십사 년 로잔 대회가 태동되는 역사적인 배경을 우리가 조금 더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사십팔 년에 더블유씨씨가 결정됐을 때는 천구백십 년에 에딘버러 선교대회의 전통을 계승한다라고 하는 분명한 기치를 내걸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팔 년이라고 하는 그 시대의 정황은 이 차 대전 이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 대전 이후였기 때문에 공산주의와 자본주의가 보이지 않는 아주 깊은 긴장관계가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주도한 사람들이 서구교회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더블유씨씨가 처음 창설됐을 때는 공산주의에 대한 반대 기치를 아주 분명하게 내걸었습니다. 예, 그리고 러시아 정교회에 대해서도 가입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었습니다. 아, 이런 부분은 천구백오십사 년 제이 차 에반스톤 더블유씨씨 대회에서도 그 기조를 이어져 왔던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런 기조가 천구백육십일 년에 뉴델리 총회 때 러시아 정교회를 받아준 것입니다. 예, 그리고 삼 차 더블유씨씨 대회에 있어서는 분명하게 입장을 정리하기를 자본주의를 지지하는 것도 아니고 공산주의를 지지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중립적이라고 하는 입장을 천명하면서도 사실은 뚜껑을 열면서 볼 때는 이 친공적인 아, 예, 아, 이, 이쪽으로 기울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미국이나 서구의 교회들은 굉장히 우려를 하기 시작을 했고, 실제로 천구백육십일 년 뉴델리 총회 이후에 아, 이 공산주의에 대한 성향들이 더블유씨씨 안에 기조가 예, 강하게 아, 그 등장하기 시작했고, 이러면서도 아, 남미의 해방신학을 받아들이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교가 아, 이 영혼의 구원이라고 하는 측면보다는 사회, 물리, 아, 이런 어, 정치적인 이런 압박에서의 해방으로 이렇게 해방의 개념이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굉장한 우려가 천구백육십육 년에 위튼 선언에서 모인 자들이 이 부분을 분명하게 한 거고, 그리고 천구백육십육 년에 베를린 선교대회에 모인 사람들도 이 부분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선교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선교여야 하고, 미전도 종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전통적인 선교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이 시대에서도 여전히 필요하고 강조되어져야 한다고 하는 게 바로 로잔의 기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소홀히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반성하는 차원에서 천구백칠십사 년에 복음전도와 사회적 책임, 이 둘에 대한 것들을 선명하게 기치를 내걸었다고 그렇게 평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사 년에 로잔 일 차 대회가 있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이 차 마닐라 로잔 대회가 있고 이천십 년에 케이프타운의 삼 차 로잔 대회가 진행되면서 복음 전도보다는 사회적 책임 쪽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흘렀다고 하는 이런 예, 비판과 우려가 있었던 게 사실 그동안에 있었던 진행 과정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예, 과정은 이따 조금 더 생각을 해보기로 하고 이 교수님 조금 더.
그러니까 뭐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성경관의 차이를 좀 명확하게 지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더블유씨씨 쪽에 있는 분들은 뭐 성경의 그 영감성, 하나님이 절, 절, 정황무원 하나님 말씀이다 하는 거에 대한 강조점이 없고, 결국 복음주의자들은 결국 우리가 그 복음 선교하는 모든 것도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이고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그리고 더블유씨씨하고의 차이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복음주의 진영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믿겠다 라고 하는 점이었고, 이제 또 하나의 문제는 이미 천구백육십일 년도부터 뉴델리에서 생겨난 것이 타 종교하고 대화를 하겠다 하는 것에서 그분들이 타 종교에도 진리가 있을 수 있다 하면서 그런 흐름으로 흘러갔고, 뭐 오늘날도 가장 논란이 많은 종교 다원주의적인 색채를 띠는 그런 면으로 가는 것이 우리하고의 가장 큰 중요한 차이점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매우 중요한 점을 얘기해 주신 것 같습니다. 성경관의 차이, 그리고 종교다원주의가 더블유씨씨 안에서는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분명히 하셨어요. 박 교수님 좀 더.
예, 맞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로잔 아, 이 언약에 보면 그 성경이 오류 없는 정확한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선명하게 내걸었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사 년에 그 이미 로잔 언약의 성경의 무오성을 천명했다고 하는 것은 천구백칠십팔 년 그 시카고 선언에 세계 성경 무오 선언의 성경의 무오성을 천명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분위기를 형성하게 되었고, 그리고 성경의 권위에 대한 이 회복이 복음주의 안에 일어나면서 전 세계의 복음주의의 성경의 권위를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운동이 이 로잔 언약의 기초에서 굉장히 전국뿐만 아니라 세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것이죠.
예. 그러니까 더블유씨씨는 천구백사십팔 년서부터 그때 총무를 했던 비셔후프트 같은 분이 이제 바르트의 제자였고, 그분이 바르트한테 이제 기조 강연 중에 하나를 맡기게 되죠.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바르트적인 입장, 이건 후대에 나타나는 더블유씨씨 모든 문서에도 그렇게 나타나는데요. 대문자로서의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소문자로 쓴 The Words of God. 아, 그래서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것과 아닌 것을 다 구별하기도 하고, 또, 어, 성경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사람의 말인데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만 그 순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된다라고 하는 바르트주의적 입장이 더블유씨씨 안에 있는 데 비해서 로잔은 천구백칠십사 년 처음서부터 아주 명백하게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성경을 명확히 했던 것이죠. 그리고 더블유씨씨 안에서는 종교다원주의적 분위기가 명확히 나타나는데 로잔 운동은 종교다원주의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배격하는 성격을 지니고 있었다는 것을 지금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